우리의 언어 문자, 우리 인식의 한계를 말하는 게 이 문장입니다. 지금 제가 말하는 것도 제가 생각해서 공부해서 말하는 저만의 생각이에요. 제가 동양은 요렇고 서양은 이런다고 그랬는데 이것은 제만의 생각이지 누구나 보편적으로 인정 안 하기가 다반사입니다. 그게 비상도예요. 제가 생각한 대로 말한 거에 불과해요. 그래서 존재라는 것은 놈의 의견을 듣기는 하되 내 스스로 체험을 해야 됩니다. 그게 노자의 제일 중요한 측면이에요. 놈이 외부에서 말하는 걸 믿지 마라. 네 스스로 체험을 해라. 그렇다면 그 말이 한계가 멀리 전달하기가 어려우니까 언어 문자로 이제 문자로 기록해 놓습니다. 그게 명감이에요. 그것도 우리의 생각은 무궁무진한데 그 중에서 몇 개 따놨으니까 그 몇 개 드러나 있는 언어로 그 사람의 사유체계를 다 읽어낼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말과 문자의 한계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왜 그러냐면 우리의 실상이 그렇게 생겼기 때문에 그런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무는 명 천지지시요 유는 명 만물지모라는 뜻입니다. 무는 하늘과 땅의 처음을 이름하고 유라는 것은 모든 것의 의미를 이름합니다. 이제 이놈을 가지고 설명을 해드리면요. 우주는 무입니다. 그 다음에 존재는 유예요. 우리가 이런 식으로 임자 번역을 하면 나는 우리 부모한테 태어났고 부모는 이 땅에서 살거든요. 근데 이 땅은 이 하늘하고 긴밀한 관계 속에서 삽니다. 그래서 제일 처음에는 우리 조상이 낳았다 이런 식으로 하다가 아, 우리는 이 하늘과 땅이 낳았다 이런 식으로 인식 시야가 확대됩니다. 이게 제일 처음에 초창기 존재 사유 방식입니다. 동자의 보편입니다. 그래서 나온 게 뭐냐면 천지자연은 신명한 조화 기능이 있다. 그래서 만물을 낳고 지배하고 번성하고 다스릴 수 있는 어떤 인격적인 요소가 있다. 이게 바로 유신론입니다. 이게 지금 기독교 사유의 기본입니다.
조물주가 있다. 만물을 만들어낸 그 어떤 주체가 있다. 근데 그 존재는 인격적인 인간과 같은 그러한 속성을 가지고 있다. 제일 처음에는 인간에서 그 다음에 내가 받고 있는 땅과 요 위에 있는, 왜 여기에서 봄에 따뜻하고 뜨겁고 서늘하고 춥냐 그러면 땅에서 춘하 추당이 와가지고 생장 수장이 일어나잖아요. 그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니까. 그래서 나는 부모, 부모는 천지. 근데 천지도 지가 되는 게 아니라 어떤 그 무엇이 있을 것이다. 천지를 만든 그 무엇이 있을 것이다. 이게 기독교예요. 하나님이 하늘에 땅이 있으라 하니까 벌어졌거든요. 근데 동양에서는 어떤 식으로 보는가? 그렇게 안 봅니다. 그게 바로 유무론입니다. 무라는 것은 천지의 처음을 말하고 유라는 것은 만물의 의미를 말한다. 이걸 철학적 용어로 하면 무는 체고 유는 용입니다. 체라는 것은 존재론으로 했을 때는 본체예요. 본체. 본래 모습. 그 다음에 용이라는 것은 그 본래 모습이 이렇게 드러났으니까, 작용으로 드러났으니까 현상이라고 합니다. 이걸 쉽게 예를 들어드리면 이 우주는 텅 비어있기 때문에 무라고 그랬거든요. 그렇지만 전혀 전무 진공 상태가 아니라 여기에선 에너지로 꽉 차 있습니다. 그래서 에너지는 움직임을 통해 가지고 일순간 모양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게 바로 유입니다. 유. 그걸 유형적인 걸로 예를 먼저 드리고 다시 올라가서 설명을 드리면 바닷물을 한번 상정하면 좋습니다. 바닷물이 우주입니다. 근데 바닷물에 바람이 불면 거품이 일어납니다. 바람이 세게 하냐 그러면 파도가 쳐요. 거품이나 파도가 유예요. 바다가 무고. 그러면 이 바다와 거품이나 파도가 둘입니까? 하나입니까? 예, 동양은 하나입니다. 근데 조물주가 딱 만들었다. 둘이에요. 그게 기독교에서는 예수님의 대속의 피를 입지 않고는 하나 되기가 어려워요. 근데 여기에서는 애초에 바다와 바닷물이 둘이 아니니까 대속의 피를 입을 필요도 없어요. 내가 애초에 우주니까 징검다리가 필요가 없어요. 근데 왜 내가 그런 존재인데 그렇게 못 사냐? 그건 나중에 인간론, 수양론을 두 번째, 세 번째 시간에 하거든요. 그때 그 문제를 설명하고 그것을 넘어가는 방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것이 이렇게 오는 것을 생이라고 그럽니다.
파도가 쳤어요. 잔잔한 파도에, 바다에 바람이 불었습니다. 그게 물결이 쳤어요. 거품이 일었어요. 이게 생이에요. 생. 이게 현상입니다. 생겨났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계속 있는 게 아니라 요리 다시 돌아갑니다. 이걸 사라고 그래요. 네. 본래 모습이 일시적인 현상으로 와가지고 때가 되니까 다시 본래대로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생이 더 좋겠습니까? 사가 더 좋겠습니까? 이렇게 보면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똑같아요. 근데 이제 원리적으로는 똑같은데 현상적으로 하면 어떻겠어요? 어떤 세계가 더 낫겠습니까? 현상적으로 하면? 생이 더 낫겠습니까? 생은 본래 세계가 아니라 제약된 세계인데 여기는 본래 세계로 다시 다 제약된 게 풀어지는 세계고, 이거 해탈이요. 이건 속박이고, 나는 이것도 될 수 있고 이것도 될 수 있고 이것도 될 수 있는데 이쪽으로 오면 이놈이 되면 이것이 못 돼요. 이것이 되면 이것이 못 돼요. 근데 다시 이것이 본래 상태로 가면 제가 이놈이 나중에 또 다시 이놈이 될 수 있고 이것이 될 수 있어요. 그럼 어떤 게 더 낫겠어요? 이런 걸 궤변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을 하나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굉장히 사태가 달리 여겨져요. 똑같은 사태인데 천양기처럼 여겨집니다. 이게 바로 존재를 어떻게 인식했나의 문제입니다. 제일 중요한 게 존재인식이에요. 존재인식. 기본적으로는 이 존, 본재, 본체와 이 현상이 본질 측면에서는 둘이가 아닌데 작용 측면으로 보면 이것은 무한의 열린 세계고 이것은 제약의 닫힌 세계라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세계에는 바로 열린 무한의 세계가 이 안에 깃들어 있어요. 공부라는 것은 이 닫힌 나 속에 열려있는 무한을 인식해서 다시 이 닫힌 세계에서 무한을 구현하는 것이 공부라는 거예요. 우리는 열리고 닫혀 있어요. 무한하고 제약되어 있습니다. 영원하고 어느 정도 생명이 길이가 정해져 있어요. 동시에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뭘 볼 것인가? 두 개를 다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유라는 것은 뭐냐? 무라는 것은 명천지지시라. 옛날 사람들은 내가 가능케 하기 위해서는 부모가 있었는데 그 부모는 하늘과 땅 사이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천지를 대부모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나는 소천지라고 그랬어요. 제약돼 있지만 천지의 무궁한 것이 내 안에 깃들었다. 이게 소천지거든요. 그리고 육신으로는 내 부모는 아니지만 내 부모를 가능케 했기 때문에 천지 자연이 바로 대부모라는 겁니다. 여기까지가 일반적인 사람들의 그때 나를 존재를 읽어내는 사유 방식이었어요. 근데 노자는 그것을 부정하고 한 단계 더 넘어갑니다. 그게 바로 무의 도출이에요. 노자 이전의 사람들은 특히 중국에서요, 다 천지가 만물을 그 다음에 인간을 낳는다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노자는 그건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왜? 이건 형이에요. 천도 우리가 눈에 보이는 천입니다. 이게 이 천은 동양에 있어서 두 천이 있어요. 눈에 보이는 가시권 내에 있는 천이 있고 말 그대로 모든 존재를 가능케 한 우주로서의 천이 있어요. 그걸 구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생각하는 천은 우리 눈에 보이는 천이에요. 가시권에 있는 천. 노자가 생각했을 때 그것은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왜? 지라는 것은 이 유에 있어서 형이 더 분명한 유고, 천이라는 것은 상대적으로 형이 더 분명하지 않는 형이 없는 형이에요. 어디까지는. 그러니까 이것은 제약이 있다는 거예요. 여기에는 말 그대로 무형 그 자체인데. 그래서 요 위로 넘어 올라갑니다. 천지를 가능케 한 그 무엇, 그게 무예요. 그래서 무는명 천지지시라. 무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존재를 가능케 하는 게 나의 부모가 아니라 천지라고 그랬는데 천지를 가능케 한 그 무엇이 있다. 그게 무라는 거예요. 이게 무는 하늘과 땅의 처음을 명명한다, 말한다. 그렇다면 과연 노자는 무를 뭘로 봤을까? 아무것도 없는 진공 상태가 아니라 지금 이게 예를 하나 들어보면 이게 무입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에 공기가 있으니까 숨을 쉬어요. 이게 바로 무예요. 이게. 이게 그래서 텅 빈 충만입니다. 텅 비어있는데 생명의 에너지로 꽉 차 있어요. 그 생명의 에너지는 살아 움직이기 때문에 움직인 거에서는 경쾌하게 움직이는 것이 있고 상대적으로 조금 둔하게 움직이는 게 있습니다. 경쾌한 것들은 사뿐사뿐 위로 떠올라갑니다. 그 기운이 위로 쫙 떠올라간 것을 그 마지막 기운이 하늘이 됐대요. 경청활천이라. 가볍고 맑은 기운은 떠올라서 하늘이 됐대요.